오늘 나는 조금 속상했어. 친구가 나에게 서운한 말을 해서 마음이 콕하고 아팠거든. 그래서 나는 하나님께 물어봤어. 하나님, 이런 건 몇 번이나 용서해야 하나요? 성경에도 똑같은 질문을 한 사람이 있었어. 바로 베드로야. 베드로는 예수님께 이렇게 물었대. 주님, 형제가 나에게 잘못하면 몇 번이나 용서해줘야 하나요? 7번이면 충분한가요? 그때 예수님은 부드럽게 미소 지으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어. 7번이 아니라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라. 예수님은 용서를 숫자로 세지 말라고 하신 거야. 그냥 계속 사랑하라고, 계속 품어주라고 하신 거지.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를 용서하실 때도 횟수를 세지 않으셨으니까. 그래서 나도 오늘은 용서를 선택해볼래. 친구를 향한 서운함 대신 따뜻한 마음을 선택할래. 왜냐면 예수님이 나를 먼저 끝없이 용서해 주셨으니까. 그 사랑을 기억하면 나도 조금 더 넓은 마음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
매일 따뜻한 말씀과 기도가 필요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